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자, 요거 질문 주셔가지고 제가 그 답변 드리려고 이렇게 또 짜란하고 나타났죠. 자, 여기 보면 car 클래스가 있어요. 자바 문제인데 car 클래스가 있는데 이 car 클래스 안에는 세 개의 멤버 변수가 이렇게 있어요. 모델이라는 거하고 칼라라는 거하고 YYYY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의 멤버 변수가 있는 거고, 자, 그리고 car라는 여기 똑같이 생겼잖아요. 여기 car도 있고 여기 car도 있고, 얘 같은 경우에 생성자라고 그러거든요. 자, 생성자 같은 경우에 여기에 인자가 없는 디폴트 생성자가 있어요. 자, 그리고 옆에 똑같은 게 보면은 car라고 있는데 여기 보면 모델하고 칼라하고 YYYY 이런 것들을 받는 인자가 세 개가 있는 생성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성자가 하는 역할은 객체가 짜란하고 instance가 만들어질 때, 객체가 만들어질 때 그때 뭔가 초기값을 지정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하는 역할이 생성자가 하는 역할이죠. 자, 그래서 요 인자 없는 생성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델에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멤버 변수 모델에다가 승용차라는 걸 집어넣고, 내가 가지고 있는 칼라라는 요 this color에다가 검정이라는 걸 집어넣고, this YYY에다가 2020이라는 거를 이렇게 지정을 해라 라는 거죠. 자, 그리고 system.out.println 모델 플러스 모델, 그러니까 현재 들어가 있는 모델, 여기에 승용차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딱 출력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 객체를 만들 때 인자 없는 생성자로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얘가 호출되는 거야, 1번이. 자, 두 번째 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인자를 받아가지고 모델이라는 인자하고 칼라라는 인자하고 YYY라는 인자를 받아가지고 디폴트 값을 인자로 받은 값을 집어넣는 거라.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똑같이 출력을 해주는 거죠. 자, public static void main. 물론 여기서 클래스가 따로 있지만은 그냥 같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public static void main int yyyyy는 2020이다. 자, 그리고 car라는 클래스 C라는 instance를 만들 건데, car라는 클래스를 이용해 가지고 C라는 instance를 만들 건데 new Car다. 그러면은 뭔가 instance를 하나 만드는 거잖아요. 자, 그럼 C라는 instance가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질 거고, 이 C 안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모델이라는 게 이렇게 들어가고, 자, 그리고 칼라라는 게 이렇게 들어가고, 자, 그리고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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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라는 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멤버 변수 3개가 C라는 instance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다. 자, 근데 여기서 car라는 클래스를 생성시킬 때 디폴트 생성자, 저기 있는 디폴트 생성자를 호출한 게 아니라 인자가 있는 생성자를 가지고 왔잖아요. 여기 SUV하고 흰색하고 YYYY 플러스 플러스라고 그랬어요. 지금 YYY는 2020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인자 있는 생성자로 가는 거라. 그래서 첫 번째 모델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델에다가 여기 있는 SUV를 집어넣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SUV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두 번째로 흰색 들어갔잖아요. 흰색이라고 하는 건 여기 매칭이 될 거고, 내가 가지고 있는 칼라 값에다 들어갈 거예요. 그럼 여기에 흰색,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YYYY는 뒤에 그 플러스 플러스 연산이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있는 2020 값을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여기에 2020이었나요? 2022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2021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내 거에 다 넣었어요. this.yyy에다가 2020까지 다 넣었어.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을 해요? system.out.println 해가지고 모델, 땡땡, 모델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잖아요. 그럼 요건 그대로 출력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에 모델 이렇게 해가지고 출력이 이렇게 될 거고. 자, 지금 가지고 있는 모델이 뭐예요? 모델은 SUV란 말이라. 그래서 여기에 SUV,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거죠. println 하고 했으니까 여기서 엔터가 빵 때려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system.out.print 해가지고 여기에 콤마 한 다음에 year, year 땡땡이네. year 땡땡 하고, 그리고 지금 c.yyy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C라는 instance가 가지고 있는 YYYY 여기 있는 2020을 사용하겠다라는 거죠. 2020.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겠죠. 뭐 물론 그 교재에서 가지고 계신 거하고 요거하고 조금 틀릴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제가 엔터를 빵 때린 거는 system.out.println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를 빵 때린 거고, 그래서 모델 SUV 이렇게 출력이 된 거고 엔터 빵 때렸고, 그리고 여기서 system.out.print 콤마 했으니까 앞에 콤마 들어가야 되는 거고, yy year year라고 한 다음에 땡땡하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C라는 instance가 가지고 있는 2020이라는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그 인자가 있는 생성자를 호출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라는 거라. 자, 근데 만약에 여기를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이렇게 아무것도 안 넣고 이렇게 했을 때는 인자가 없는 생성자를 호출한단 말이죠. 자, 인자가 없는 생성자를 호출하게 되니까는 this.model은 승용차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에 승용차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그다음에 this.color에다가는 검정이 들어가니까 검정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this.yyy에는 여기에는 2022 이렇게 들어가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출력해야 돼요. 자, 출력해야 되니까 system.out.println 한 다음에 모델하고 땡땡. 지금 현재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델이 뭐예요? 승용차잖아. 이렇게 승용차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거고, 콤마 안 찍고 엔터 빵 때리게 되는 거죠. 인자가 없게 했을 때, 여기에 아무것도 안 썼을 때는 여기 있는 생성자를 타는 게 아니라, 여기 인자가 3개 있는 생성자를 타는 게 아니라 저기 인자가 없는 생성자를 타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출력하는 거죠. 모델 땡땡 승용차. 자, 그 다음에 system.out.print 해가지고 콤마 한 다음에 콤마 year 땡땡 year 땡땡하고 C가 가지고 있는, 지금 C라는 instance가 가지고 있는, 지금 C라는 instance가 가지고 있는 YYYY 값은 2020이란 말이라. 그러니까 여기에 2020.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생성자 관련된 문제예요. 자, 생성자가 인자가 없는 생성자이냐, 인자가 있는 생성자이냐. 자, 그리고 생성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상속을 받았어요. 그럼 부모부터 타는 거예요. 부모부터. 부모부터 타는 거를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생성자 문제 있으니까 즉 자바 특강에 보면은 생성자 관련된 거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좋은 질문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